제목이 뭔데?
그거잖아. 내신 이 점 일에 정시, 정시리 도움 전기.
오케이, 한국사.
한국사부터 들어봅시다.
삼, 삼, 일, 오, 이, 오케이.
한국사 이렇게 잘 봤니?
<laughs> 어, 뭐야, 뭐야, 이거? 오, 사, 오, 삼, 일. <laughs> 잘 본 거 맞아? 삼, 이, 사, 오, 삼, 오, 이, 이, 일, 사.
아, 한국사 치고 이 정도면 잘 봤지.
어, 삼 점, 마이너스 삼. 이거 어디야? 육, 마이너스 이, 육, 칠, 팔, 구, 구, 마이너스 삼.
일 등급.
오케이, 사십이. <laughs>
나 이거보다 못 봤을 때.
오케이. 물리, 왜 먼저 맞춰?
아니야, 국어부터 해, 국어부터 해.
왜? 아니야, 오 분 거 먼저 할래.
뭐, 뭐야, 내 먼저 맞을 거야? 알았어.
어, 왜 먼저 맞을래? <laughs> 울고 싶다. 삼, 사, 오, 사, 이. 삼, 사, 오, 사, 이. 삼, 오, 일, 일, 오. 삼, 오, 일, 일, 오. 이, 오, 일, 삼, 이. 이, 오, 일, 삼, 이. 오케이. 삼, 일, 사, 삼, 오. 이거 사실 다 밀은 거야, 하나로.
아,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십칠 번이지.
응,
마이너스 이, 십오 번, 마이너스 삼, 사십. 모르겠는데. 생명. 생명은 진짜 모르겠네.
응.
오, 일, 이, 삼, 일. 오, 일, 이, 삼, 일. 삼, 오, 사, 이, 오. 삼, 오, 사, 이, 오. 일, 오, 일, 사, 이. 일, 오, 일, 사, 이. 오, 사, 일, 삼, 이. 오, 사, 일, 삼, 이. 오, 이거 찐마.
어? 잘 봤, 잘 봤는데?
어, 지금밖에 안 틀렸네?
생투?
<laughs> 십팔 번. 마이너스 삼 점. 십사 번. 마이너스 이 점. 어, 사십오.
사십오? 어?
어, 잘 봤는데?
야, 생투 잘 봤네?
어, 일 등급 나오나?
어, 야, 생투 일 등급이면 니, 어?
아, 잠깐만. 아, 근데, 잠깐만. 일단 영어.
국어, 국어.
아, 국어?
아, 근데 이게 원래 이런 채점 영상 찍을 때 국수 먼저 해야 되는 이유가 국어 수학 이렇게 다 맞다가 한글 살짝 못 보는 거 보여주는 그 임팩트가 있거든?
아. <laughs> 아, 삼, 오, 사, 일, 사.
뭔가.
삼, 오, 사, 일, 사. 이, 오, 삼, 오, 오. 이, 오, 삼, 오, 오. 삼, 일, 일, 오, 일. 삼, 일, 일, 오, 일. 같은 질문 아닌가, 이러면? 이, 삼, 이, 사, 삼.
응.
이, 삼, 이, 사, 삼. 이, 오, 일, 사, 삼. 이, 오, 일, 사, 사. 이, 오, 오, 일, 삼. 이, 오, 오, 일, 삼. 이, 사, 일, 삼. 이, 사, 일, 삼. 하고, 없네. 삼십오. 이, 사, 사, 일. 이, 사, 사, 이, 사, 응, 응. 오, 이, 사, 삼. 오.
오케이. 삼십오. 배점 이 점. 이거 십이 번.
음.
마이너스 삼. 십오 번.
나이. 잘 봤네.
칠. 구십삼.
구십삼. 잘 봤네, 잘 봤네.
잘 봤네.
수학, 아.
일사오삼. 일사오삼 삼. 이오일사삼. 이오일사삼. 삼. 이오사사. 이오사사.
정말 아름답다.
구, 십육, 십이, 십오, 백삼십, 육십오, 사백오십칠. 아니, 답이 <laughs> 뭐 저런 게 나와.
말이 안 돼. 사백오십칠. <laughs>
삼사삼일이오. 삼사삼일이오. 구십칠. 오케이. 구십육. <laughs> 와.
와. 야, 근데 잘하면 메디컬도 될 것 같은데. 아니, 응.
모르겠어, 일단. 삼이일오일. 삼이일. 듣기는 안 틀렸지.
아까 채점 잘못했을 수도 있어, 근데.
아, 제대로 했을 것 같아서.
아니야, 아니야. 잘못했을 거야.
사일오사사. 사일오사사. 아, 팔십팔.
<laughs> 야, 진짜 팔십팔 너무 말이 안 돼.
진짜 울고 싶. 일,
괜찮아, 연대 갈 거 아니면.
이, 삼, 사. 아니, 근데 나머지 이 점수면 연대가 됐, 연대도.
연대 와.
<laughs> 일, 오, 이.
너 시스템 반도체 공학과 생각 있니?
일, 오, 이.
언니 후배할래? 물론 내가 심한 건 아니지만.
일, 이.
<laughs>
이, 일, 삼, 이. 아, 근데 솔직히 여기까지 보고, 와!
응.
다 맞은 것 같다! <laughs> 이러고 있었는데, 삼, 사, 사, 이, 오.
어.
삼, 사, 사, 이, 오. 일, 오, 사. 일, 오, 사. 삼, 사. 사. <laughs> 삼, 어, 오. 이, 일. 이, 오, 오, 삼, 오. 어? 네 개? 어? 네 개면 괜찮은데?
어? 야.
잠깐만. 사십이지.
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삼십칠인가?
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gasps> 구십오!
마이, 오! 일 등급! 일 등급! 예!